네, 안녕하세요. 토쟁이 기술사입니다. 오늘도 124회 4교시 서술형 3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에 대한 문제인데요. 주요 파손의 종류별 발생 원인 하나를 물어봤고요. 그 다음에 보수 방법 이제 두 개를 물어봤네요. 전형적인 문제점 유형이 되겠죠. 그래서 주요 이제 키를 보시면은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하고 한번 차이점을 언급할 수 있습니다. 이 차이점을 언급을 하실 때 문제점에 관련된 내용 위주로 비교를 하시면 되고요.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의 파손 형태, 그 다음에 파손 발생 시 문제점, 그 다음에 평탄성 불량 시 문제점, 이런 것도 한번 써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보수 방법 중에 사례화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보수 방법 적용 방안을 한번 언급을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예방적 유지관리 방안 이런 것도 한번 언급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대제목부터 보시면은요, 문제점을 먼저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인하고 보수 방법 이렇게 잡았습니다. 내용을 이제 보시면은요, 파손 발생 형태 같은 경우에는 확대를 한번 해보면요, 가로 균열 있고요, 이제 세로 균열 이렇게 있고요, 우각부가 파손이 되더라, 그다음에 팝 아웃도 있고, 뭐 골재 탈락, 알칼리 골재 반응, 뭐 bleeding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를 이제 언급을 해주시면서 파손 발생 형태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문제점 같은 경우에는 평탄성이 불량한다든가, 그래서 교통사고를 유발을 하게 되죠. 그럼으로써 포장 수명이 감소하게 되고 결론적으로 포장 보수 비용이 증가하게 되더라. 이렇게 순서대로 작성을 좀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. 균열 같은 경우에는 온도 변화라든가 아니면 건조수축, 성토부 부등침하, 아니면 동결융해, 알칼리 골재의 반응에 의해서 균열이 발생을 하고요. Leveling 같은 경우에는 하중이 반복한다든가 접착력이 부족하다, 풍화 이런 것도 영향을 받겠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단차나 침하 이런 거는 다짐이나 지지력이 부족하다든가 펌핑에 의해서, 그리고 마지막으로 blow-up 같은 경우는 국부하중이나 줄눈재가 이탈함에 따라서 이렇게 발생을 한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파손의 이제 보수 방법을 보시면은요, 균열이 있고 punch-out, spalling, 단차, blow-up 크게 이렇게 5가지 정도를 가져왔습니다. 균열이 발생할 때는 균열 틈을 세척을 하고 실란트를 주입하고 소파 보수를 한다. Punch-out은 전단면을 보수를 하고요. Spalling은 소파 부분 전단면 보수를 다 사용을 하고, 단차는 grouting이나 그라인딩을 하고요. Blow-up은 팽창 줄눈을 설치하고 전단면을 보수한다. 저는 이렇게 말로만 썼는데요. 아, 나는 이게 말로 쓰는 것보다 여기 옆에 모시조를 한 번 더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요, 요거를 약간 내용을 당겨 가지고 여기다가 보수 방법을 모시조를 한번 그리실 수도 있으니까요. 얼마든지 좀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쓰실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게 한번 작성을 하는 연습을 하셔가지고요. 제가 여기 작성한 게 답이 아니거든요. 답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참고로 해가지고 나만의 답안을 다시 한번 작성을 하셔서 답안 작성 능력을 업그레이드 해보시기 바랍니다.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